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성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 책의 내용을 살펴보고 있고요. 성찬이라는 챕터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성찬식은 아무나 참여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세례교인만 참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성찬식은 아무나 참석하게 하지 않습니다. 세례를 받은 사람만 참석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있는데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은요, 이 성찬 예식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이 이 예식에 참여할 경우 죄를 짓게 된다라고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합당하지 않은 사람, 다시 말해 예수님을 믿는다고 신앙 고백을 하지 않는 사람, 그저 그냥 교회에 와서 한번 예배가 어떤가 구경꾼으로 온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성찬이 합당하지가 않다. 왜냐, 이 성찬을 잘못 시행함으로 그들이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차원에서 성찬은 그저 떡과 포도주를 먹는 그러한 식사의 의미 이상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우리가 식사 교제로서 떡과 포주, 포도주를 나누어 먹는다, 이러한 의미 이상의 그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만약에 식사 자리에 누군가 손님이 와요? 그러면은 그 손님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같이 먹자고, 같이 나누자고 그렇게 우리가 합니다. 그러나 성찬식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성찬식은 합당한 자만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의 근거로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찬 예식의 더 깊은 의미는 무엇일까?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개혁교의학 네 번째 책 육백사십 페이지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할례가 세례에 대한 하나의 모델이었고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그런 세례로 변한 것처럼 유월절은 성찬을 향해 지시하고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성찬으로 교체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할례는 세례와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유월절은 성찬과 연결이 되어 있다. 지금 이렇게 헤르만 바빙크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빙크가 은혜의 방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의 방편은 두 가지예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이고 기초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그 어떤 행위도 아무런 의미가 없고 거기에는 은혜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배제된 그 어떠한 종교적 행위, 그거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은혜의 방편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씀이 선포되어져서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이죠. 말씀은 기본 베이스라고 보면 돼요. 기본 베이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선포라고 한다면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 형태의 은혜의 방편은 성찬이다, 성례이다. 세례와 성찬 두 가지 성찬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례, 성찬 이 두 가지인데요. 이제 세례는 할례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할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 때부터 이 할례가 곧 세례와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성찬은 무엇과 연결이 되느냐? 이 성찬은 유월절과 연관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둘 다 성경적 근거가 있어요. 이 할례가 세례와 연결된다라는 것은 골로새서의 내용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고, 그리고 성찬은 왜 유월절과 연결이 되느냐? 여러분, 왜 그럴까요? 성찬은 왜 유월절과 연결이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성찬 예식을 진행하실 때, 십자가 달려 죽으시기 전날이죠. 이 성찬 예식을 거행하실 때 그때의 절기가 무엇이냐면은 유월절이었어요. 유월절. 그렇기 때문에 이 유월절과 성찬은 연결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이 장 펴고 계실 줄로 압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보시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위쪽으로 조금 올라오면 십오 절이 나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이렇게 말해요. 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이렇게 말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성찬 예식은 유월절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 유월절과 성찬 예식의 이 연결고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일까? 그 핵심은 바로 언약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언약, 언약. 언약 관계가 핵심인 거예요. 핵심. 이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탈출시키시고, 이제 애굽에서 탈출되었습니다. 출애굽이라고 그러죠. 애굽에서부터 탈출시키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주심으로 내가 열 번째 재앙으로부터 너희를 구원했다. 그 구원의 의미로서 이 유월절을 제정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유월절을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이냐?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사람만 참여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유월절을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가 들어 있어야 돼요. 관계가 없는 사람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유월절 식사에 참여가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식사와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밥 먹을 때 그렇게 먹는 식사와는 전혀 다른 것이에요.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을 때 그 유월절이 의미가 있다. 자, 그렇다면 성찬은 어떻습니까? 성찬 예식도 마찬가지. 성찬 예식도 그저 아침, 점심, 저녁 우리가 밥 먹는 그러한 식사 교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사람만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어떤 분들은 초신자 분들이 이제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서 성찬 예식을 하면 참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해를 못하고 속상해하는 경우도 있죠. 아니, 저희 떡이 뭐라고, 포도주가 뭐라고, 왜 나는 안 주는가? 여러분, 함부로 그렇게 줄 수 있는 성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사람만 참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오늘 본문이죠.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아멘.
새 언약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새 언약. 이십 절에 보면, 보면, 보면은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새 언약 관계에 들어가게 된다. 그러니까 이 유월절은 옛 언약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옛 언약. 그러나 옛 언약은 완전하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언약 자체는 완전하지만 사람이 언약을 깨뜨림으로 그 언약이 파기가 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통해 다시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 관계로 들어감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라는 단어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 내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다. 자, 이 언약은 우리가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으로 생각해 봐야 돼요. 이 헤르만 바빙크가 이것을 아주 강조합니다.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어요. 아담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아담이 선악과를 먹어서 어, 죽게 되었는데 아담만 죽어야지 왜 우리도 같이 죽습니까? 전부 다 모든 사람은 죽잖아요. 왜 그렇게 됩니까? 죽음이 이 땅에 와서 왜 나까지, 왜 나까지 죽음에 이르게 합니까? 이 우리가 다 아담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 원죄라고 하죠. 아담과 다 우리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는 행위 언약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 모든 인류는 사망에 빠졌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절망 가운데 있는 겁니다. 비참함 가운데 있는 겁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아담을 대표로 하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로 바꾸어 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서 은혜의 언약 안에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다시 말해 이 새 언약은 은혜 언약의 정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수많은 은혜 언약 중에 가장 최고의 정점은 무엇이냐? 이 새 언약이다. 새 언약. 이 언약 관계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무엇을 느낍니까? 떡을 먹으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구나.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 흘려 돌아가셨구나. 그것을 깨달을 때 눈물이 흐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은혜 언약 안에, 그 새 언약 안에 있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은혜가 생겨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이 성찬을 통해 은혜를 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예.
이 성찬 예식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기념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십구 절에 보면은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그래서 나를 기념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생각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쯔빙글리가 기념설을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이 기념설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냐, 칼빈은 영적 임재까지 가요. 화체설, 공재설은 아닙니다. 루터교나 가톨릭이 말하는 화체설, 공재설은 아니에요. 실제 예수님의 떡과 어, 피가, 몸과 피가 떡과 포도주로 바뀐 게 아니에요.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하지만 또 그냥 기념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생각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성찬 예식에 참여함으로, 그 예식에 참여함으로 내가 예수님과 언약으로 연합된 존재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인해 나는 죽을 수밖에 없지만 다시 살아나 구원을 얻은 존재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영적으로 깨달아 알게 되는, 그래서 영적으로 참여하는 그러한 예식이다. 칼빈은 영적 임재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성찬 예식에 참여합니다. 세례 받으신 분들은 다 성찬 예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성찬 예식은 그저 떡과 포도주를 먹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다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단순한 식사가 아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희생, 그분의 은혜, 이것을 기억하는, 그리고 기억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찬 예식에 실제로 참여하면서 예수님과 영적인 연합의 은혜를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성찬 예식의 진정한 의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 예수님의 영적 임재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영적 임재를 느껴야 돼요. 이제 우리가 용인말씀교회도 부활절날 성찬 예식을 하는데 영적 임재를 느껴야 돼요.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 나를 구원하셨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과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성찬 예식을 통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